우리나라 기업들이 저평가되어 있다, 자본시장에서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거는 저도 공감을 합니다. 그러니까 근데 기업이 기업 가치를 높이는데 가장, 그러니까 기업 가치가 높아지는데 가장 혜택을 보는 건 기업이잖아요. 기업이 그걸 알면 자기네들이 최선을 다해야죠. <laughs> 근데 우리의 기업 가치, 우리의 몸값을 올리는 거를 내가 안 하고 있는데 남들이 이거를 올리게 해준다? 저는 이건 사실은 효과성이라는 측면에서는 제한적이라고 봐요. 예, 정부가 생각하는 방식대로 뭐 기업의 지배구조나 경영을 유도하는 거는 오히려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업의 잠재력을 제한하는 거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밸류업 프로그램 그 관련된 정부의 어떤 취지 자료를 보면은 이제 주주 가치 중심 경영인가 주주 중심주의인가 뭐 이런 말이 나와요. 사실 요새 이제 이해관계자 중심주의거든요. 다시 주주, 뭐 자본주의, 주가, 시가총액 이런 거에 너무 초점을 맞춰서 가다 보면 지금까지 그래도 ESG 경영에 관련된 인식 전환 같은 거를 기업들이 많이 해왔는데 이제는 다시 돈 싸움으로 가는 거다라고 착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밸류업에서 얘기하는 그 value라는 게 정말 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만 잘 벌어서 주가를 올리면 그러면은 된다라는 쪽으로 곡해되지 않게끔 하는 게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이 관련해서 기업들이 약간 공시 같은 이런 정책에 약간 다소 부담을 느끼는 것도 사실입니다. 기업들이 부담을 덜어주면서 이런 ESG 경영과 밸류업을 정착시킬 방안은 조금 없을까요?
지배구조 공시도 해야 되고 지속가능 보고서도 써야 되고 그다음에 밸류업 계획도 써야 되고 이거는 기업들한테 조금 너무 피로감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좀 통합해서 공시를 하게 하는 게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그 각각의 지금 이제 그렇게 뭐 크게 보면은 이제 세 가지 유형의 보고서, 그거 어디서는 뭘 얘기하고 어디서 뭘 얘기하다 해야 된다라는 거를 더 명확히 해야, 그래야 공시라는 거 결국은 보는 사람을 위한 거잖아요. 하는 사람을 위한 게 아니고 보는 사람 입장에서 내가 뭐가 궁금할 때 어떤 보고서를 찾아보면 된다 이렇게 되잖아요. 그 각각의 보고서에서 가장 핵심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아이템들이 뭔지, 목차들, 컨텐츠가 뭔지, 그리고 그러한 컨텐츠를 제대로 잘 제공하는 것이 왜 기업들한테 중요한지, 이런 부분에 대한 게 명확히 커뮤니케이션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거를 저는 서두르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지배구조 보고서 지금 공시하고 있는 거 그거라도 좀 제대로 하게 <laughs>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른 거를 만들게 하거나 아니면 통합하거나 뭐 이렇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군요.
네, 네, 네.
예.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네.
ESG와 밸류업 경영에.